<laughs>
너 자꾸 나 일반 김밥만 준다.
야, 나 진짜. 너 아까 내가 지금 번갈아 주고 있거든? 참치김밥 줬거든?
그렇지, 참치가 하나도 안 느껴진다.
아, 그거는 일반인데 그 전에 또 참치였어.
이거 아닌데.
너무 예쁘다. 여기도 목대에서, 엄마 깜짝아. 벚꽃 보는 스팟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흐드러져가지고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다. 와, 신기해.
이런 거네.
<laughs> 뭐래? 어깨 조끼로 멋을 부린 토이. 팔이 터질 것 같아서 좀 민망함. <laughs> 어? 다시 아까 우리 들었던 곳이네? 다시 한번? <laughs>
이렇게 탈걸.
아, 웃기다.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옆모습 같이 따라가면 어떡해? 근데 차가 오는데 여기 차도로인데 괜찮나요?
차 피해서 가야죠.
아, 예?
아직 벚꽃이 덜 피긴 했는데 여기가 진짜 벚꽃 활짝 피면 이쁘거든요.
오빠, 오빠, 차와! 여기로 건너갈까?
어. 일로 와, 일로.
어때?
이뻐.
저 어때요?
처녀 같나요? 대답 좀 해주세요.
이쁘네.
왼쪽만 난리삐. <laughs> 바람에 언덕. 오, 다 난리삐.
조심해.
바람개비.
반대로 돌아가는데? <laughs> 멈췄어.
아, 힘들어. 벌써 힘들어졌어. 뭘 피어나, 야, 다운. 식당 가는 길 내 발가락. 미락을 왔습니다. 오빠가 찾아온 곳인데 여기도 그 허영만이 왔다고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장터 뭐야?
응? 저도 먹을 정도야.
야! 어떡해 어떡해. 여기야? 아, 닫어 닫어. 어떡해, 너무 예뻐 여기. 뭐 오빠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긴 아닌데 한번 가보려고.
우와, 예쁘다.
우와, 이 눈으로 봐야 되겠어. <laughs> 열리네. 야, 이거 진짜 훨씬 예쁜데. 실제가 더 예쁜데. 여기 잘 안 당기네. 우와.
우와, 예뻐. 나는 행복하면 하지마. Tell me no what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본. 너무 예쁘다. 오.
그리고 나. 마스크 벗고 찍어볼까? 마스크 벗으니까 왜 갑자기 호떡이 나왔어? 호이가 올라가 보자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
아가씨.
네?
<laughs>
왜요?
너무 이쁜데? 왼쪽 봐봐, 형구야.
어머머머머머, 왼쪽은 생각도 못했어.
여기도 너무 예쁘다.
우와, 착한 송이가.
잠깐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여기 너무 예뻐요. 저 철봉만 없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 어때요? <laughs> 저 어때요, 여러분?
이뻐요?
했어요. 뭐? 왜 웃으시죠?
콧구멍 커지는 거 봤어.
어? 아! 깜짝아. <laughs> 나 업힌다, 진짜로. 나 치마를 좀 올려야겠어. 하나, 둘, 셋. 오! 괜찮니?
목 쫄지 말고. 가슴 잡지 말고.
오빠, 지금 우리 어떻다고? 주디!
저기,
한 번 더! 주디!
저기, 은진 저기, 얼마나 저기, 저기,
은지 주디! 하나고 따라서 은지 주디! 끝승이야. 끝승 불러. 하나, 둘.
끝성이게.
끝승이야. 누가 그렇게 불러? 그래, 끝승이야. 호떡 먹는 아재였어. 아재야.
나, 나, 나,
아재. 이, 건배, 건배. 이. 저희가 예전에 목포 갔을 때 무슨 체험할 때 만든 부채예요. 토이가 만든 거고요. 토이 때문에 망친 제 거는 펴기도 싫거든요.
이렇게 크게 웃지? 원래 <laughs> 노랑선이 없어졌을 땐 괜찮아 보였는데 노랑선이 생기고 망했습니다. 까! 스카이워크. 우와, 부산이다, 부산. 어쩌다 도착. 도착.
안 했는데?
오빠, 나 손 좀 잡아줄래?
이런 무서워지.
오빠도 가봐. 오빠가 먼저 가봐. 저 철새가 좀 휘는 것 같은데? 오빠, 오빠 같이 가. 오빠, 오빠! 나 손 좀 잡아줄래?
<laughs> 참.
와, 아래 봐. 개 무서워. 이거 저거가, 요거 보여? 이거? 다리? 저기 서 있는 거. 저게 엄청 그거 보이네. 저게 멀어 보인다.
뭐라 보여? 저, 아가, 저거 있는 거 보여. 삐, 빨리 가봐.
근데 무서운디요. 깜깜하지?
남자도 여기! 오, 가네. 다 같이 가.
다리 빠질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무서워. 어떡해. 아이씨, 결국 끝까지 끌고 온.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자리 맞춰. 완전 좁아. 야, 가볼게. 어때? 예쁘게 잘 나와? 우와. 여기 부산 아이가? 헉, 너무 예쁘다. 바로 안 부네?
안
에이, 꼭 찌르려면 이러더라. 어머, 뷰티풀! 야, 되게 노을 미쳤어.
뷰티풀 라이프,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나나나나나나.
여기가 어디지?
입암산.
입암산 생태공원 Let's get it 해보겠습니다. 지금 좀 춥고 발이 좀 아프지만 Get it! 우와, 너무 예쁜데?
우와! 이삐디! 여기서 더 올라가야 하거든요. 나와 있나요?
여기 있네.
현위치. 그리고 우리는 상당히 좀 멀어 보입니다. 현위치 선생님 연못. 방금 토이가 뛰어오버렸슈. <laughs> 토이야, 괜찮니? <laughs> 응. 길이 너무 험난해서 제가 구두를 신었기 때문에 포기야. 잠깐 내 무시 좀.
사슴아 괜찮니?
어? 여러분.
사슴아 괜찮아?
<laughs> 이래! 어쩐지 여기 뿌리 누가 또 잡아당겼나봐. 갈라져 있어. 화났니? 화났니?
바이킹 못지않네.
아, 힘들어. <laughs> 재밌네. 아, 여러분 원래 이렇게 꽃놀이가 힘든 건가요?
네, 좀 즐거운데요?
저도요.
좀 힘들긴 하네요.
뭐가요? 저 재밌긴 한데요.
허리가.
대박! 이삐!
야, 진짜 완전 큰 노른자다.
그거 예쁘다. 색깔 봐. 와, 이거 노른자가 아니야, 오빠. 더 크고.
완전 사줘야.
타절 정도? 안 보이비.
진짜 저거 참고 눈 얼마나인데.
맞아. 이게? 와. 와우. 눈으로 담는 게 더 예쁘네요.
와, 와.
와, 여기는, 와, 여기 동네 사람들 좋겠다. 정말 오랜만에 오는 하당 분위기에 놀랐음. 대박. 삐까번쩍해, 완전. 진짜 오랜만에 온다. 제가 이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빠를 쫄라서 왔습니다. 사람이 많아 보여. 아, 닭발도 술잔한데 맛있는데. 그리고 여기는요, 여러분, 김밥이 팔거든요. 네, 김밥.
이걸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었어? 금방 맛있지? 맛있다. 근데 그지? 국수밖에 안 팠네. 오삐가 엄마 엄마 갑자기 펀치가 하고 싶다 해야지. 한번 몇 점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엄마!
잘못 맞았어.
뭐야? 8,000점? 예! 나.
가만 이렇게.
아, 저번에도 이 정도였어.
실천 주먹.
다시 오른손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를 한 방에 가야 되는데 내가 멈춰버렸어.
<laughs> 약했어, 약했어.
아, 나 왼손인가 봐. 뭐야?
1500.
아이씨.
와우.
애기 발차기 보여줘봐.
야, 잘하는데?
장꾸야, 여기 한번 봐봐. 요.
까비.
갤럭시 감성 가능하지?
어떤 꼴을 나냐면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예쁘게 나오니?
별로 안 예쁘게 나오는데?
구경 많이 하러 왔네.
운천저수비는 진리지.
우!
우와. 제가 머리 한 개 풀려가지고 좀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풀었는데 마음에 듭니다.
안 보여요?
하나, 둘, 최고야! 어머머머, 너무 예뻐.
아주머니.
예뻐!
<laughs> 미쳤네.
일부러 왔어 진짜? 센스. 아, 어떡해, 눈에 담아, 눈에 담아. 어떡해, 여기 길 너무 예삐.
아까 준비했어.
고맙지.
우리 1주년 선물이야.
아직 안 됐는데. 빠라바빠빠. 내 맘을. 제가 옷 구경하러. 형님 아니셔? 언니 아니야? 여기는 2층 매장이야. 2층도 생각보다 넓은데? 여러분, 오빠가 이렇게 <laughs> 자기 꿈을 써놨습니다. 여기가 정문인가 봐요.
네, 거울 이쪽에 있으시고요.
왜 이거야?
뭐가?
켜졌어.
아까 불 켜졌어?
플래시 켜졌어.
어쩌니?
오, 이쁘다, 오빠. 이것도 일자네.
응.
이 나 봐봐.
이거 너무 일단.
너무 일자라고? 괜찮기는 한데.
배고파! 배고피! 사랑한다고! 랄랄랄랄! 배고파! 배고피! 빨리 빨리! 고기 먹으러 갑니다. 왜?
날이 추워서 배트를 준다. 배트를 주는데 거기 플러스 잠가준다. 뭐까지.
담궈주는 건 에바지.
일루에
알았다. 내가 도와주겠지. 너무 안 되면 할 수도 있지 않나?
나는 사람 의미인다며. 특히 뭐 남자나 여자나 좀 아시겠지만 약간 뺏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잖아.
전혀. 난 뺏고 싶지 않은데?
그
뺏어서 뭐해? 곤란해. 부담스러워, 뺏으면.
많이 그런 사람 많이 나오잖아.
맞아.
나도 좀 맞다.
나도 그런 안 걸리라고 싶어.
그거 아마 애초에.
진짜 배려 없이 자기 쪽으로 뚝배기. <laughs>
얼마 없더라.
삥. 아, 진짜 이거 밤에도 이쁘다니. 우와, 이거 자세히 봐봐, 막. 우와, 우와. 반응 좀 해줘.
우와!
오.
별이야, 법별.
어?
법별.
벗별? 우와, 여기 영국 같아. <laughs> 너 어디 같아? 와, 여기 각인 것 같아.
처음 있는 거야?
안 따라. 오빠, 하늘 좀 봐.
존나 웃겨.